히메네스 없는 울버햄턴, 황희찬 선발 복귀할까? 허인회 기자. 지난 맨체스터 시티전을 벤치에서 시작한 황희찬이 선발 복귀와 시즌 5호골에 도전한다. 16일 오전 영국 브라이턴에 위치한 아멕스 스타디움에서 2021-2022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7라운드를 통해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과 울버햄턴이 맞붙는다. 울버햄턴은 4경기 연속 무득점 부진을 끊는 게 시급하다. 해당 경기는 스포티비온에서 독점 생중계되고 PC모바일 중계는 스포티비나우에서 만날 수 있다. 황희찬은 지난 에버턴전 이후 6경기 연속 득점이 없다. 결국 직전 경기 맨시티전에 벤치로 밀려났다. 후반 22분 교체로 출전했으나 이렇다 할 활약은 없었다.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임팩트가 안 나오고 있다. 이번 브라이턴전에는 공격수 히메네스가 퇴장 징계로 출전할 수 없다. 황희찬의 선발 복귀 가능성이 높아졌다. 기회를 받는다면 팀 내 최다 득점자로서 적극적인 슈팅과 돌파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울버햄턴은 황희찬의 부활과 함께 반등이 필요하다. 최근 6경기 한 골을 기록하는 등 초라한 득점력과 함께 부진을 이어가고 있다. 히메네스가 없는 가운데 황희찬, 프란시스코 트링캉, 다니엘 포덴세, 아다마 트라오레 등이 자기 몫을 해줘야 한다. 브라이턴 역시 상황이 나쁘다. 직전 라운드 토트넘 홋스퍼전이 연기돼 열흘 가까이 경기를 못 치렀다. 주전 선수들의 잦은 부상으로 시즌 초반부터 부진한 브라이턴은 최근 10경기에서 8무 2패다. 약 3달 동안 승리가 없다. 해당 16일 오전 4시 30분 스포티비온과 스포티비나우에서 생중계된다. 사진 울버햄턴 원더러스 공식 소셜미디어 캡처.